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장 마감 됐고요. 오늘 수익률이 지금 마이너스 사 점 구삼 퍼센트네요. 지금 현재 일억 계좌가 사백구십이만 원 지금 마이너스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아, 오늘 일단 뭐 종목 리뷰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수 잠깐 보고 가시면은요. 오늘 갭하락 나온 자리에서 아까 어, 장 마감 전까지만 해도 도지였었죠. 그래서 조금만 좀 지수가 반등이 나오면서 도지를 양봉으로 마감하거나 혹은 이천삼백 위로 올려놓고 끝나는 그런 모습이 나왔으면 좀 좋았을 텐데, 오늘 갭하락 나온 상태에서 또 오후 들어서 다시 또 지수를 좀 더 밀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뭐 조금 더 안 좋은 모습이 됐고요. 어쨌든 코스피는 외국인 기관 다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도 어제까지는 코스닥에서 뭐 소폭 매수가 들어왔었는데 오늘은 매도가 나갔습니다. 기관은 뭐 계속해서 매도가 나간 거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 지금 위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우리가 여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 이십이평선입니다. 요 이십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 지수가 올라타느냐 못하느냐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현재 이십이평 아래에서는 어, 일단은 하락 강도가 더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 있던 저점이죠. 기존에 만들었던 이 저점이 중요한데 여기서 멈추느냐 아니면 내일도 추가 하락이 나오느냐, 이 점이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일단 이십이평을 회복하기 전까지는 어, 매매 비중을 좀 줄여놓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지금 시장이 움직임이 어, 일단 지수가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어, 뭐 어쨌든 우리가 테마주를 매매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어, 뭐 의미는 없습니다. 우리가 종가 매수했을 때 다음날 수익을 주느냐 못 주느냐가 이게 어, 지수의 영향을 따르는 건데, 그래도 테마주는 뭐 움직이는 종목은 더 뚜렷하고 명확하죠. 오늘 같은 날도 움직이는 종목 딱 뚜렷하고 명확하게 가는 종목들, 그리고 이 장에서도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하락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승 나오는 쪽으로 돈이 더 많이 쏠리는 그런 경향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돈이 딱 갈 데가 없기 때문에 딱 테마 쏠리는 쪽으로 어, 딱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쏠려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종목은 오히려 단기적 관점에서 지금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종목은 더 명확하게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도 어, 일단은 추세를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익 실현을 얼마만큼 내가 추세를 가져가는 동안에도 이익 실현을 얼마만큼 해주면서 가느냐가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시장 지금 뭐 하락이 나왔다 해도 크게 어 이렇게 개의치 않고 수익 내는 거는 맨 똑같은 그런 방식으로 수익 내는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지금 뭐 타라가 한 종목 포착했고 어제도 세 종목을 오버나이트 했어요. 타라가 가지고 있다가 상한가 들어가서 오버나이트 한 것도 있고 안 들어가도 오버나이트 한 것도 있고, 그런데 오늘 두 종목 오버나이트이 됐고요. 어, 제이씨현시스템 오늘 종가로 매수했습니다. 제이씨현시스템 내용을 좀 보시면은요. 컴퓨터 기기, 어, 통합 배선 솔루션, 그리고 드론, 아이티 제품 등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주력으로 이제 메인보드하고 그래픽카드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지금 엔비디아에서 어, 그래픽카드가 신제품이 출시가 됐는데 이게 뭐 품귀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지금 요거 엔비디아에서 요번에 새로 출시한 그래픽카드가 어, 지금 잘 사시면 백만 원 안쪽으로 사시고요. 보통, 어, 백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가 막 한창 가격 올라갈 때는 또 비트코인이 막 열풍 불 때도 그래픽카드가 굉장히 가격이 올라갔었죠. 근데 또 비트코인 하락하면서 그래픽카드도 좀 빠졌다가 지금 새로 나오는 그래픽카드는, 어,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품귀 현상이 나오면서 오늘, 어, 이쪽 관련주들 움직임이 좀 나왔고요. 제이씨현 시스템에서 또 드론도 판매하고 있는데 디제이아이 제품 한국 유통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디제이아이도 드론에서는 굉장히 핫한 제품이죠. 드론계의 애플 같은 존재입니다. 그 다음에 브이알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요렇게 회사가 있습니다. 두 가지 회사 브이알에 대해서 유통 판매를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자회사 엘림넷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서 뭐 하냐면은 네트워크 정보 보안 그리고 온라인 화상회의, 온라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이씨현이 예전에 비트코인 한참 움직일 때 뭐 비덴트나 또 요런 종목들 움직일 때 비트코인 관련주로도 제이씨현이 움직였었고요. 그래서 블록체인 관련주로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 자회사 엘림넷이라는 것 때문에 재택근무 관련주로도 들어가고, 또 드론 얘기가 나오면은 드론 디제이아이 제품 한국 유통 판매를 맡고 있기 때문에 드론 관련주로도 들어가고요. 또 한 가지 여기 제가 지금 빼먹었네요. 브이알 관련주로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이씨현 시스템이 지금 여기저기 뭐 큰 돈을 투자해놓고 한 건 아니지만 여기저기 많이 껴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이씨현 시스템은 어쨌든 오늘 움직임은 뭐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품귀 현상이다 이런 얘기는 나왔는데, 이런 거보다는 일단 수급적인 면에서 어 얘가 기존에 지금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눌러놓고 들어놓고 눌러놓고 들어놓고 눌러놓고 들어놓고 눌러놓고 지금 계속 변동성을 주면서 뭔가 어 지금 요런 자리들 보시면은요, 계속 매집 흔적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죠? 요런 데서 매집을 해가고 있는 뭔가 흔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딱 나타나는 게 주봉에서도 보시면은 우상향하면서 수렴하고 또 분출시켜 놓고, 월봉에서도 역시나 우상향하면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로 보면 일봉 차트 굉장히 지저분하지만 월봉 차트에서 보면은 매집 캔들 여기서 만들어 놓고, 네, 두 번의 그죠? 두 번의 휴식이 나오고 다시 한번 이렇게 거래량 터치면서 방향을 잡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앞에 있는 고점이죠. 만원 가격 저항선까지는 일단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오늘 제이씨현 시스템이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거, 네, 보시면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제이씨현 시스템은 현재 모습에서 거래량 추가적으로 유입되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어, 단기적으로는 만원, 네, 만원까지는 일단 월봉상에서 보면은 목표가를 설정해 놓을 수 있겠는데, 일단 올라가는 과정에서 얘네가 얼마만큼 깔끔하게 가주느냐가 일단 문제예요. 그런데 오늘은 거래량이 많이 터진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양봉에서 추가적으로 거래량 터트린다면 내일은 일단은 위로 방향을 한번 더 잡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아, 얘 엄청 세네요. 케이피엠테크. 이게 뭐 따라가겠나요? 이제 무서워서. 그죠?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참. 이 가는 놈들은 끝까지 가요. 제대로 붙었네요. 케이피엠테크. 케이피엠테크 제가 인터넷에서 이 회사 봤는데, 어, 샌드위치 판넬로 회사 만들어 놓은 뭐 손바닥만한 회사더라고요. 마당도 어디 희쭈구리하고 이런 회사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죠. 제가 케이피엠테크 그 회사 사진을 보면서 예전에 루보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와서 가고 있고요. 오늘 상한가 들어간 거 특징주 좀 한번 볼게요. 오늘 오르비텍이 상한가 들어갔는데, 오르비텍 상한가 들어간 거는 고리 원자력 발전소 방사선 관리 용역 입찰을 수주했다. 입찰을 봐서 수주가 됐다. 그래서, 어, 요것 때문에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고요. 요 수주 규모가 지난해 매출액 대비해서 십육 점 팔 퍼센트 정도라고 하니까 작은 규모는 아니네요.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지난해 매출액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정도니까 적은 금액은 아니죠. 그래서 요 수주가 됐다라는 거 때문에 오늘 오르비텍이 상한가가 들어갔고요. 오르비텍도 오늘 첫 봉에서 거래 계속 들어왔죠. 오늘 굉장히 뭐 뻔한 움직임이었어요. 그죠? 앞에서 한번 들었다가 우리 변동성에서 조금 수익, 요거 수익도 얼마 못 챙겼죠. 그리고서 수렴 나왔다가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주는데, 어, 일단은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는 내일 주봉에서 저항선 자리가 지금 사천백 원입니다. 그래서 요 사천백 원을 어, 돌파를 해주는 거는 뭐예요? 얘는 오늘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내일 시초가는 무조건 사천백 원 위에서 떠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조정이 나 아래 꼬리를 달더라도 사천백 원은 이탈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은 내일, 어, 얘가 또 추가적으로 움직임이 나온다면 한 번 더 볼 수 있는 자리에서 가격을 선정해 본다면은 사천백 원 밑으로 아래 꼬리를 달더라도 사천백 원 밑으로 내려오는 거는 좀 안 좋을 수 있다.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또 루미마이크로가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오늘, 어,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이거 지금 개인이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루미마이크로는. 요거는 뭔가 좀 어, 작전 냄새가 나네요. 뭐 기던 아니던 간에 개인들이 저렇게 계속해서 매수 들어오면서 끌고 오고 있다라는 게 여기서부터 계속 잡아서 지금 여기서부터 잡아갖고 끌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뻔한 거잖아요, 이건. 그러면은 내부자든 뭐든 뻔한 거죠. 루미마이크로, 이니스트 바이오 제약과 합병. 이니스트 바이오 제약은 의약품, 완제약품을 생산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니스트 바이오 제약과 합병한다. 요거 때문에 루미마이크로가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뭐 역시나 내부자로 인해서 여기서부터 큰 매집이 들어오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개인 매수가 세게 들어왔고요. 그리고 하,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입니다. 얘도 오늘 어, 이십이 평 이렇게 돌파갭으로 시초가 만들어 놓고 오늘 상한가가 들어가고, 얘는 오늘 거래량도 많이 터진 거 아니에요. 인터넷 은행입니다. 토스, 토스 아시는, 다 아시죠? 토스. 어, 얘네들 뭐 예전에 그 마케팅 때문에 토스 개설하면은 어, 보통 뭐 육만 원, 팔만 원 뭐 이렇게 개설한 사람한테 돈을 주는데, 그걸 내가 쓸 수 있는 돈은 아니고요. 내 주변 사람들한테 어, 무작위로 나눠주는 겁니다. 내가 나눠주고 싶은 만큼 나눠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나눠줄 수 있는 사람 명단이 딱 뜨면 그 사람한테 얼마 갈 수 있고 얼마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이거를 받은 사람은 또 토스에 가입하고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가입자를 모았는데 뭐 역시나 그래요. 카뱅만 <laughs> 못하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뭐 토스도 결국에는 팔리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토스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가 인수설이 나왔었는데 지금 내부에서 인수에 대해서 뭔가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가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오늘 움직인 거에서 이제 방산주 움직인 거는 이거는 뭐 내일까지 추가적으로 움직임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지금 정확하지도 않아요. 북한에서 그렇다 그러니까 총으로 쏴서 죽이고 우리가 그냥 화장해서 치웠다 이렇게 하는데, 어, 이게 뭐 왜 이렇게 됐는지 지금 전혀 원인도 지금 모르는 상태고요. 어쨌든 뭐 이런 이슈로 인해서 오늘 빅텍이 좋은 상승 흐름 나왔는데 상한가는 못 들어갔지만 상승 흐름 나왔고요. 일단 오늘 거래대금이 팔천이백억이 터졌어요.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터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내일도 어, 만 원 돌파하는 자리부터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얘는 시초가 이후의 움직임부터 해갖고 아래 꼬리 달거나 움직임이 나올 때 거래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좀 보고서 빅텍은 내일도 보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오늘은 빅텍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보다 스페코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얘가 앞전에 움직임 나왔을 때는 그린 뉴딜 관련주로서 제가 이때도 설명을 드렸잖아요. 우리 종가 매수할 때 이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방산주가 아니다. 네, 그린 뉴딜 관련주로서 실질적인 또 매출도 그쪽으로 매출액이 더 크게 잡히고 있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얘는 그래서 방산주 움직일 때도 같이 움직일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또 오늘 방산주 움직이니까 예, 스페코, 빅텍 서로 일, 이 등 하던 종목이잖아요. 역시나 스페코도 오늘 움직여요. 그래서 요런 종목들은 팔방미인이에요. 그죠? 네, 방산주 움직일 때 움직이고 또 그린 뉴딜 관련주 움직일 때 또 그때 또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참 여기에서 지금 거래 들어오고 빠져나간 거 없습니다. 얘는 계속 지금 모아가고 있는 거예요. 계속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뭐 긴 추세, 긴 안목으로 보면은 어 모르겠지만 우리는 뭐 단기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쨌든 또 이렇게 이십이 평을 다들 이탈하는 분위기에서 또 스페코는 또 이십이 평까지 이격 조정이 나오는 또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빅텍 덕분이고 어 어쨌든 오늘 움직임에서는 어 이렇게 스페코가 지금 팔방미인 역할을 하고 있다. 그린 뉴딜이 움직일 땐 또 스페코가 그때도 역시나 지는 대장 역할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 뜨문뜨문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때 거래대금 보면은 보통 이천억, 천육백억, 천오백억 이상씩 거래대금 터트려 놓고 빠져나간 물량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도 오늘 또 거래대금이 삼천억을 터트려 놨어요. 시가총액 천사백억짜리인데 거래대금을 삼천억을 터트려 놨습니다. 이기 때문에 굳이 내일 방산주를 본다면 스페코를 봐야 될 이유가 있나요? 없죠. 빅텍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내일 방산주, 내일도 움직임이 나오냐 안 나오냐 중요하게 봐야 된다면은 무조건 빅텍을 거래하셔야 되는 거예요. 테마주를 하면 뭘 해야 된다고요? 대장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스페코는 사실 볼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빅텍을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경협주 쪽에서는 일단 뭐 오르비텍 우리기술 상한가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어 우리기술보다는 저는 오르비텍을 내일도 일단은 한 번 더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어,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도 내일은 한 번 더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오늘 거래대금이 안 터졌어요. 그냥 상한가 밀어넣기 때문에 오늘 뭐 거래대금 사백억 터트려놓고 상한가 넣기 때문에 기존에 얘가 상승 흐름 나올 때 거래대금 보면은요. 어, 이천삼백억씩 터뜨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거래대금보다는 어, 많게는 다섯 배 이상은 더 거래대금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면은 내일 오늘 거래대금을 오전에 아침 아홉 시 반 이전에 오늘 거래대금을 돌파를 시키는 거래량이 터진다. 그리고 양봉을 유지한다 그러면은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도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충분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잘라먹는 구간을 내가 어느, 어느 구간에서 들어가든지 그 구간만 잘 정하시면 됩니다. 가격적인 면도 그렇지만 잘라먹는 구간은 잘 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저희 대표님께서도 어, 카톡에다가 링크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저희 지금 타라 카페 들어가면은 단기 전략으로 해서 분봉에서 매매 매수 관점으로 보는 우리가 시점들 해갖고 대표님께서 거기에다가 어 별표를 딱 체크해갖고 요런 관점들이 어 매수 관점으로 본다. 분봉에서도 단기적 관점으로 그런 거 체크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 그런 거 좀 참고를 하시면은 단기 매매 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보통 첫 봉 빵 들을 때 이때는 내가 안 따라 들어가면 아 잡았어야 되는데 그냥 기다리세요. 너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조급해하지 말고 언제까지 수렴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수렴 자리에서 막상 잡으려고 보면은 아, 좀 깜깜하죠. 이거 잡았다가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이런 자리가 될 거란 말이죠. 그런 자리에서 다시 반등이 나올 때 진짜 다시 한번 제대로 반등이 나오고 앞전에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빵 들었던 것보다 더 많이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수렴 자리들 굳이 이격이 확대되는 상태에서 내가 따라잡기보다는 이격이 확대되면은 에이 내 거 아니다 하고 일단 답이 두시고요. 걔가 수렴 나올 때까지, 그럼 대략 수렴 나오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수렴이 나오는 것도 네, 미리 미리 나오는 거 있죠. 어느 정도 선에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이평선은 따라 올라가게 되니까요. 그런 자리들 이렇게 좀 어, 길목 선정을 좀 잘 해놓으시면은 단기적인 관점으로도 오늘 뭐 움직임 나온 종목들 내일도 한 번 더 어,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내일 이제 금요일이고요. 어, 개인 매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시점으로 내가 뭐 주식 계좌에 있는 돈을 꺼내 쓸 수밖에 없는 좀 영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일 주식을 팔으셔야 됩니다. 내일 주식을 팔아야지만 이십구 일 날 돈을 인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개인들이 또 매도가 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금요일이고 시장 상황도 지금 녹록치 않기 때문에 일단 내일까지는 좀, 어, 보수적인 관점으로 방망이 짧게 잡고 어, 단기적인 전략으로 들어가시더라도 이익 줄 때 잘라서 잘 챙겨 먹는 전략 유지하시면은, 어, 또 내일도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어쨌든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 뭐 오늘 특징주나 신고가 종목들 보시면은 오늘 움직인 종목들 보면은 다 첫 봉에서 움직인 것들, 또 거래량 터진 것들, 네, 매매하기 딱 따라 들어갈 만한 종목들은 더러 있었습니다. 오히려 어제 움직였던 뭐 주민터넷이나 이런 종목들은 오늘 탁 눌림 분봉이 길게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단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 그리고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방산주에서는 그냥 빅텍을 보셔라. 다른 거 보시지 말고. 그래서 오르비텍이나 또 루미마이크로, SCI평가정보, 그리고 빅텍 요 정도 종목까지 해서는 내일도 일단 금요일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으로 어, 한 번 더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